디플의 비밀정원.
고품격 인터뷰쇼 디플의 비밀정원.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구독자 삼십팔만 명, 최고 조회수 천삼십사만 뷰에 빛나는 피아노 크리에이터 김광연님을 모셨습니다. 김광연! 김광연, 안녕하세요. 김광연. 와, 진짜 와. 저 지금 믿겨지지가 않아요. 반갑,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우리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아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김광연이라고 합니다.
우! 박수 주세요! 와, 저 이렇게 실제 유튜버 처음 봐요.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이제 직접 만난 거 저 처음이에요.
어, 아, 제가 처음인가요, 그러면?
네. 피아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최고 조회수 아까 그 천삼십사만 뷰, 그거는 이제 말할 수 없는 비밀?
네. 맞아요.
그거 맞죠?
네.
중딩 실사판.
네.
아, 그러면은 유튜브를 언제부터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 첫 영상을 올렸을 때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였고요.
그러면 그 천만 뷰가 첫 영상이에요?
네, 그게 첫 영상.
<gasps>
그 뒤로는 이제 그냥 취미 삼아서 가끔씩 올리다가 이천십팔 년 칠월쯤에 그 숀의 Way Back Home이라는 곡 커버 영상이 엄청나게 유명하게 되면서,
네. 어. 아하, 멈추시 근속 이거요?
네, 그거. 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하. 아, 진짜.
네.
대학생은 혹시 학과도 언급이 되실까요?
아, 네, 저는 한국공학대학교 경영학과입니다.
경영학과셨어요?
네.
아, 저 공대생이신 줄 알았어요. 약간.
공대이긴 한데 이제 과는 경영입니다.
아, 공학대학이니까 어쨌든.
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학생 하시면서 피아노 이거 유튜브까지 하는 게 사실상 가능할까 싶어서, 그래서 그런 게 어떻게 병행을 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네. 음. 어떤 일을 우선순위로 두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는 이제 아무래도 대학생의 신분이니까 공부에 좀 더 집중을 했고, 그러다가 유튜브가 잘 되면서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을 때는 유튜브에 좀 더 중점을 두면서 했기 때문에,
네. 음. 아, 잠을 아예 안 자실 것 같아요.
아, 예, 오늘도 거의 <laughs> 예.
진짜요? 여기까지 오시는데, 아, 자, 아, 네, 빨리 끝내드리겠습니다.
끝나고 자려고요.
<laughs>
디플의 비밀정원.
광현님이 생각하시는데 유튜브의 그 약간 흥행 비결? 어떻게 해야 약간 뜨는 것 같은지 딱 그런 각이 보이나요?
흥행 비결이요?
유튜브가.
쇼츠 영상 중에서 그 Happy Happy Happy라는 거를, 예, 그거를 그냥 짧게 연주하면서 부르는 영상이 있는데 그게 엄청 떴더라고요, 릴스로.
아, happy, happy, happy. 어. 네네네.
뜨는 걸 알고 있었는데 설마 이거 반응이 있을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찍어보는데 그런 게 뜨고, 막 열심히 준비한 막 피아노 연습, 연주 영상 이런 거는 정작 반응이 없고.
음, 음, 음. 어, 진짜. 어, 맞아, 맞아. 저희가 어쨌든 LG디스플레이 대학생 인플루언서 디플이라고 저희 대학생들끼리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건데 가끔씩 좀 힘들어요.
네.
아, 이렇게 열심히 찍었을 때는 성과가 잘 안 나오는데, 아, 또 생각보다 편하게 그냥 찍을 때는 또 잘 나오고, 그런 것 때문에 유튜브의 세계를 알 수가 없어서 좀 그런 조언도 좀 듣고 싶어서 모신 것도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알겠습니다.
입대를 앞두시고 <laughs> 있다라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뭐 혹시 군학병으로 가시나요, 그러면?
아, 예, 맞아요.
<gasps> 우와, 그럼 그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군악대로 갑니다. 어떤가요?
시험 봤을 때.
시험 봤을 때 했던 거예요.
자유곡 저희 준비했잖아요, 또.
아,
지금, 지금 쳐도 되나요?
아, 네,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 간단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와! 김광연! <laughs> 김광연!
디플의 비밀정원.
네, 광현 씨 준비되셨어요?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갑자기 여기서 광이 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떡해. 야, 오, 너무 잘하신다, 진짜. 아니, 저, 잠깐만요. <laughs> 제가 조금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와, 근데 진짜. 아니, 와. 아니, 방금 손이 어떻게 따다다다다 가는데 그 너무 빨라서 손톱 소리 부딪히는 소리까지 났어요.
네.
막 이렇게 검은 건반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아, <laughs> 맞죠.
따다다다. 근데 이제 저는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피아노를 치시는 영상을 많이 올리다가 최근 들어서 좀 춤도 추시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죠.
약간 그런 약간 콘텐츠의 내용을 살짝씩 이렇게 바꿔가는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원래는 피아노만 쳤어요. 춤을 춰본 적이 없었고 그러다가 피아노만으로는 유튜브를 성장시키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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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좀 정체기도 있고 해가지고 좀 색다른 콘텐츠로도 한번 보여줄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서 그러니까 춤 같은 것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어, 운 좋게 그 롤린이라는 춤이 역주행하면서 어 이거 한번 춰볼까 해서 춰봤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니까 저 그거 봤어요. 그러니까요. 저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말할 수 없는 비밀 그 다음으로 많이 본 게 롤린이었어요.
네.
실제로.
음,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두- 동시 그거 그러니까 각각 찍은 다음에 잘라서 이렇게 같이 붙인 영상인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광현 씨가 두 개, 두 명이 나오시는 거니까.
네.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시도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이거 내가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싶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니까, 그니까.
최근에는 뭐 아카펠라 같은 것도 좀, 예, 노래에 좀 관심이 생겨서 이제 그런 것도.
아, 봤어요. 노래도 그럼 잘 부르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어, 노래는 잘 못 부르는데
<laughs> 근데 잘하실 것 같은데? 여기 마이크도 있어요.
근데 연, 아, 그, 노래는 괜찮고.
<laughs>
디플의 비밀정원.
저희가 궁금했던 것들은 콘텐츠 기획자, 제작자로서인데, 아, 이제 저도 트렌드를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요즘. 도파민, 도파민 해가지고 쇼츠를 막 만들어야 될지, 아, 롱폼도 잘 되는 거 많잖아요, 요즘. 그래서 그런 트렌드를 어디서 얻는지, 아이디어 같은 거?
음, 일단 저 같은 경우도 요즘 확실히 옛날보다 숏폼이 많이 유행이 되긴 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도 그런 쇼츠나 아니면 뭐 틱톡 영상이나 릴스 같은 거를 보면서 아이디어 같은 것들을 얻고 있고요.
음.
저 같은 경우도 원래는 롱폼만 올리다가 좀 요즘 쇼츠가 대세가 된 것 같아서 쇼츠도 최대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어.
아니면 롱폼 같은 데에서 재밌는 부분만 따서 쇼츠로 만드는 것도 네, 그 알고리즘을 얻는 데 도움이 돼요.
음. 음. 그럼 저희도 이거를 약간 쇼츠로 잘라가지고 한번 딱 내밀어 볼까요?
어, 그런 것도 좋죠.
그래서 저는 광현님이랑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어떤 거요?
그 아이유 Love Wins All?
네, 네, 네.
그거 최근에 나왔잖아요. 그거 춘 거 봤거든요, 저. 한번 연주해 주시면 제가 노래를 불러볼게요.
아, 네, 좋습니다.
어때요?
디플의 비밀정원.
세상에 껴서도 맞서봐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 나쁜 결말이야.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더 사랑해 내게 입 맞춰 lover. Love is love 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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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와, 최고 최고 최고.
디플의 비밀정원.
디플 유튜브에 이 영상이 올라가는데 저희 팀 이름이 비밀정원이에요. 그 오마이걸 비밀정원 아시죠?
네. 네.
비밀정원 이건데 저희가 영상 맨 뒤에 outro가 있는데 저희 팀원 네 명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비밀정원까지 하는 outro가 있어요.
네.
근데 무반주예요, 이게.
음. 네.
너무 심심해요. 그래서 특별히 광현님께서 지금 약간의 반주를 만들어 주시면 그걸 뒤에 삽입할 예정이에요.
네.
이번 영상부터.
음.
그래서 소정의 상품까지 저희가 준비했는데 도전하시겠습니까?
음. 네, 도전하겠습니다.
진짜요?
네.
그래서 약간 제 생각은 숨겨진 디스플레이 정보가 궁금하다면 바로 여기! 이거를 반주 당당당 가다가 비밀정원 혹시 아세요? 오마이걸?
뭔지는 알, 알고 있는데, 예.
아, 알죠, 알죠. 그, 그, 그거 반주 그럼 딱 나와요?
그렇죠. 그냥 그 반주에 맞춰서 한번.
와, 그냥 입력하면 바로 가는 거네요.
네. 네.
그거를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요?
네.
지금 바로 돼요?
네, 바로 한번 해보죠.
진짜요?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숨겨진 디스플레이 정보가 궁금하다면 바로 여기! 비밀정원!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와, 진짜 당연히 감사해요, 진짜. 아, 감사해요. 진짜 앞으로 꼭 쓰일 것 같아요. 저희 B팀 비밀정원 콘텐츠 나올 때마다 outro 쓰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 입대하시니까 마지막 팬분들에게 영상 편지로 마무리할까요?
입대하기 전까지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네, 그리고 군대 금방 가니까 네, 일 년 육 개월만 기다려 주시고요. 네, 갔다 와서도 열심히 활동하는 김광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고품격 인터뷰쇼 디플의 비밀정원 첫 번째 게스트 이제 우리 김광현님 모셨고요. 그럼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숨겨진 디스플레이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바로 여기!
비밀정원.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